오늘 그 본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우리 가운데 현재 현대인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 것 같은 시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장소라고 여겨지는 그곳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었던 성경입니다. 이들이 살고 있는 시대는 이스라엘 나라는 이제 없습니다. 즉 그들 가운데는 그들의 세계관 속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고 여기는 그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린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가 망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는가? 이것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장소와 시대, 시간 안에 우리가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과연 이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가? 그것에 대한 우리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 우리 삶 안에 구체적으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여전히 그런 질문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읽으면 너무 놀라는 것은 어찌 이 바벨론 시대, 바벨론 땅에서 살았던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시는가. 여러분, 이 단순해 보이지 않는 이 놀라운 사건들은 오늘도 이 말씀을 읽고 정말 이 말씀을 믿음으로 대하는 백성들 가운데 여전히 소망을 줍니다. 아, 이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지금 나의 이렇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내 눈에 보일 때는 상식적으로 내 삶 안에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없어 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 이 다니엘서 뒷부분에 보면 예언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예언을 읽고 있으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가 망할 수가 없음을 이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점점 이 나라와 이 시대는 하나님을 믿기가 참으로 어려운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욕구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섬세해져 가고 있고 아주 은밀해져 가고 있고 강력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안에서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되진 생각들이 물밀듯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백성들, 다니엘서를 특별히 읽는 묵상들, 특별히 우리가 다니엘서를 이 묵상하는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여전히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으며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이 땅 안에 분명히 나타나고 보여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니엘서가 우리 가운데 주는 중요한 의미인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2장을 지난주 금요일날 시작하면서 2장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린 지 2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시점은 굉장히 느부갓네살 왕의 힘이 강력한 시대입니다. 2년 다스린 지 얼마 되지 않을 때는 왕권이 굉장히 강력하죠. 그런 시기라는 것이에요. 그런 시기 가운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 우리 같이 읽었던 본문 말씀 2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여러분, 왕권이 아무리 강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제패했다고 여겨지는 이 시기 가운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세상에서 많은 재정을 갖고 있고 아무런 문제 없이 사는 것처럼 보이고 모든 것을 가진 자 같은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주변에 혹시 계십니까? 잘 살펴보세요. 그들의 삶에도 번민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에도 그들의 가지고 있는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분명한 문제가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살고자 하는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론은요, 고민은 하되 해결이 안 됩니다. 고민하고 있지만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그 한계의 지점에 모든 사람이 다 부딪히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은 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 정도 되면 사실 지금 이거는 너무 화가 난 상태예요. 왜냐하면 느부갓네살 왕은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힘, 그리고 지금 이 바벨론 시스템 안에서 아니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이 문제, 이거 하나 해결할 사람이 없냐는 거예요. 왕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었는데 딱 그 한계에 부딪힌 거죠. 그 한계에 부딪히면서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게다가 그 옆에서 측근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것은 육체와 함께 살지 않는 신들. 왜냐하면 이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그들에게도 이 문제를 해결하라 왕이 이야기했지만 그 이야기를 듣는 그 주변의 신하들은 수근수근 됐을 거야. 도대체 왕이 왜 저러나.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보고 해결하라고 하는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육체를 가지지 않는 신, 즉 초월적인 신 외에는 이것을 해결할 자가 없다. 그러니까 12절에 이렇게 되죠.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결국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 지점에 분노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자기가 살아왔던 그 모든 것 안에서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냥 죄의 욕구를 섬기고 자기가 가진 것으로 그걸 다 해결하고 있을 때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았으나 결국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들도 인생의 문제의 한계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누가 필요합니까? 그때 그 문제 누가 해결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다 살면 이제 육은 쓰면 쓸수록 당연히 힘이 빠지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체를 잘, 우리 영을 담는 이 육체이기 때문에 잘 관리하고 사는 날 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관리는 해야 되겠죠. 근데 관리한다고 한들 그것이 그렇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육체는 굉장히 복잡하고 그리고 당연히 뭐 우리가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아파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우리 인생 육의 장막을 벗는 그때 쭉 되면 모든 사람들의 마음들이 다 무너져 갑니다. 왜냐하면 그 삶을 받아들이기가 어렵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 여전히 소망을 지닌 자들이 누구예요? 그때 여전히 영혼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찬송하는 분들이 누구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영원한 삶이 있다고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인생의 곤고한 날이 이를 때 그들이 결국 눈을 돌리는 곳이 어딜까요? 그 소망을 가진 자들. 여전히 그때도 기뻐하면서 만족을 누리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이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여러분 이런 날이 있음을, 이런 영적인 비밀이 있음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 안에 이들이 결국 찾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하는 자가 있었다. 여러분, 이 다니엘과 같은 분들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삶이 그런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의 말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마음속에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다니엘에게 믿음 가운데 있었고요. 그리고 다니엘의 삶의 태도는 모든 바벨론 시스템이 죄의 욕구를 따랐지만 바벨론은 뜻을 정하여 그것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그 따르지 않은 것 때문에 재미없는 삶, 때로는 따르지 않았을 때 그냥 죄의 욕구를 섬기면서 그렇게 흥청망청 살 때는 아무런 다니엘이 빛을 발하지 않았지만 문제가 있을 때 죄의 욕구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다니엘의 삶은 빛을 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다니엘은 그때 무엇을 여전히 하고 있었냐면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니엘이 오늘 읽었던 18절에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는 그냥 그 순간에 어렵기 때문에 한 기도가 아니요, 다니엘의 습관에서부터 나온 것이에요. 다니엘이 슬기로운 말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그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이 그 안에 가득 찼기 때문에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18절 말씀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간구는 믿음 없이는 안 됩니다. 이 바벨론 시기에 하나님 나라는 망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믿음이 없이는 결코 할 수 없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 가운데 살면서 분명한 믿음을 한 가지 가지고 있었던 것은, 그것은 기도하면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믿음은 그런데 나오기 어려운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죠? 망하게 하셨잖아요. 징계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징계 중에 이 믿음이 나온 다니엘의 그 마음속에는 어떠한 믿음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다니엘은 이미 그 선지자서를 통해 선지자들이 했던 이야기들, 이 시기는 하나님이 징계하신 시기고 이 시기를 통하여 다 관통하고 난 뒤 70년 뒤에 어떻게 된다? 다시 우리는 반드시 회복이 되어진다. 여러분, 이 믿음이 그 안에 내재되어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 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과 했던 그 교제가 다니엘의 삶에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다니엘과 같은 삶, 다니엘이 누렸던 이 은혜, 저와 함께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7절 말씀 잠깐 머물러 주시고요. 여기서 믿음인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은 모든 답을 갖고 계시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문제의 답을 다 가지고 계시다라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언제? 지금 이 새벽에, 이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묻는 사람들 가운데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밝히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그 믿음 가운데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해요. 여러분, 세상은 바뀌지 않았지만 그 믿음이 다스리기 시작하면 그 믿음대로 행동하는 우리의 삶의 행동이 나오죠. 그 행동이 4장 8절 7절 9절에, 그러니까 빌립보서 4장 8절 9절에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토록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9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행하는 은혜가 일어나는 거죠. 그 들은 바대로 행하는 은혜가 일어나면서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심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요, 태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시는 통로가 됨을 믿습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과 또 이들을 정말 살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이 바벨론 땅에도 있었듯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이 시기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하나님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그런 삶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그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벨론 그때 다니엘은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됐듯이 2021년을 준비하고 이 코로나 시기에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통로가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이 기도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이 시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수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0여일밖에 남지 않 38일 정도, 제가 날짜가 잠깐 헷갈리는데 그 정도 남았습니다. 그 정도 남은 일정 가운데 한 달 조금 더 남았는데 하나님 수능 수험생분들이 모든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대학에 올라왔을 때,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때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